오늘의 신규 차량 리뷰, 오늘은 우베르막트 레블라 GTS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V예요. 자, 이 녀석이 오랜만에 나온 굉장히 빠른 스포츠카가 아니죠. SUV인데, 자, 제가 저거 제원을 보고 잠깐 스포츠카라고 말이 잘못 나왔습니다. 제원을 보시면은 <laughs> 무슨 진짜 스포츠카 슈퍼카 마냥 최고속도 가속력이 높은 걸 볼 수 있죠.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인터넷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 들어가면은 현재 이모곤, 퓨리아, 코모다 다음으로 이렇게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SUV 주제의 가격이 무려 117만 5천 달러, 스포츠카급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인승 차량이고요. 한번 이거 설명부터 읽어보도록 하죠. 변함없이 통근 시간에 다른 SUV들과 함께 도로 위에 꼼짝없이 갇혀 있군요. 이렇게 보낸 시간이 얼마나 되시죠? 몇 주? 몇 달? 몇 년? 지긋지긋하죠? 엑셀을 밟아 교통체증에 갇힌 차량들을 들이받으며 언덕으로 달리세요. 당신은 자유입니다. 시스템에서 해방되는 거죠. 물론 당신은 그저 상상만 할 겁쟁이일 뿐이지만요. 하지만 언젠가 그 모든 현실로부터 도망치려 할 때 믿음직한 레블라 GTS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할 날이 올 겁니다. 자, 지금 이 녀석 보면은 앞에 범퍼도 좀 잘생겼고, 이게 뭐라 그래, 이거 라이트라던가 좀 뭐 마음에 듭니다. 만약 제가 현실에서 SUV를 산다면은 이렇게 생긴 녀석을 좀 사고 싶어요. 자, 우베르막트가 현실의 BMW니까 BMW 같이 생긴 게 맞습니다. 자, 최고 속도가 아까 보여드렸죠? 4칸 살짝 넘고, 이게 그거보다 높습니다. 이모곤이 4칸인데 이모곤 4칸보다 최고 속도가 조금 더 높아요. 가속력은 자, 4칸하고 살짝 더 최고 속도랑 비슷하죠? 제동력은 2칸이 안 됩니다. 1칸하고 3분의 1, 마찰력은 3칸하고 4분의 1에서 3분의 1 사이. 자, 이 녀석 한번 밖에 나가봐서 타보도록 하죠. 자, 이동수단 모든 문 열기 빠밤. 자, 뒷문까지 다 열리는 거 볼 수 있고, 이렇게 트렁크도 굉장히 넓은 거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버튼으로 툭 누르면 그냥 우 닫히는 거였으면 좋겠다. 손으로 여는 게 아니라. 자, 그리고 어디 엔진부터 좀 봅시다. 엔진이 몇 기통인지 안 보이네요. 이거 뭐 전기도 아닐 텐데, 뭐 이거 혹시 몇 기통 엔진인지 아시는 분은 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하시겠고요는 뭐야. 자, 그 다음에 내부 인테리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굉장히 편안해 보이는 거 볼 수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거랑 기어봉이 따로 안 보이는 거 보면은 이것도 그거겠죠? <laughs> 자, 그리고 나머지 또 뭐 볼 거 있나? 이쪽으로 좀 돌아가 봅시다. 정 안 보이면은 한번 위로 올라가서 보도록 하죠. 여기서 볼 수 야, 이거 위에가 뻥 뚫려 있네, 그냥. <laughs> 이거 그냥 뚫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쏠 수도 있습니다. 한 방에 깨지고요. 방탄 아니에요. 깨끗하게 뭐 이것 좀 부숴봐. <laughs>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은 내부에 기어봉 따로 없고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 버튼이래. 그 봉도. 자, 그러면 뭐 이거 다 버튼 같은 걸로 다 대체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돼 있는 거 볼 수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도 여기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 녀석 한번 살짝 수리해주고 나서 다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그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돌리고 여기서 출발. 처음에 바퀴 자국 살짝 남는 거 볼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뭐 평이하게 속도가 오르네요. 평탄하게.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그 아까 가속력 보셨잖아요? <laughs> 굉장히 빠릅니다. 가속력이 일반 SUV들에 비해서는. 약간 좀 개조가 안 된 스포츠카, 슈퍼카 정도의 그런 가속력을 보여주고 아니야, 개조가 좀 된 스포츠카? 그 정도의, 예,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니면 풀개조 SUV. <laughs> 아무래도 이거 그 페가시 토로스랑 한번 붙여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녀석도 굉장히 빠른 SUV잖아요. 그 녀석이랑 한번 비교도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SUV 치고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찰력도 낮고 코너링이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돌리려고 하니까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쭉 밀리는 모습을 방금 봤죠. 자, 여기서 아우, 이거를 굉장히 돌기 힘들어합니다. 코너링 이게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도 이거 SUV 중에는 속도가 좀 빠른 편이니까 자, 한번 여기 속도계 좀 봅시다. 얼마나 나오나. 120마일 per 넘긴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내리막길. 오, 잠깐만, 점프를 해버렸어. 자, 아이, 야, 이 자식아! 자, 100 넘기고, 아, 150을 넘겼네요. 자, 125, 150. 아, 직진, 직진, 직진. 자, 125에서 덜컹덜컹 하면서 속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150마일 per hour. 자, 최고 속도는 최고 속도는 저번 영상에 올렸던 그 전기 하이브리드 스포츠카의 이름이 그거였죠. 이모곤. 이모곤. 그 녀석이랑 최고 속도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SUV가 <laughs> 스포츠카랑. <laughs> 자, 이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개조를 하면은 얼마나 미친듯이 빨라질지 가속력 기대됩니다. 그럼 바로 개조하러 가보도록 하죠. 우베르막트 레블라 GTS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수리부터 좀 해줘야겠네요. 239달러 해주고 내구도 업그레이드 5만 달러, 그 다음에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35,000달러. 자, 제동력 조금 올라갔죠. 앞범퍼가 조금 있습니다. 자, 재고품부터 해서 splitter fin 카본으로 바꿔줄 수도 있고 street splitter, carbon splitter, Aftermarket splitter, 카본 aftermarket, twin edge, 카본 twin edge. 저는 카본 twin보다는 그래, 카본 twin edge 15,300달러짜리. 뒷범퍼는 총 4가지네요. 재고품, 자, 2차 색상 뒷범퍼, 카본 뒷범퍼, 그리고 플라스틱 rear 뒷범퍼, 카본 뒷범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조금 조금 보이는 부분은 카본 해주는 거 좋아해요. 자, 엔진 업그레이드 4단계로 해주면서 가속력이 5칸을 찍었고요. 자, 머플러 재고품. 자, 재고품 보도록 합시다. 제 머플러를. 자, twin bore. 자, 이렇게 바뀌는 거 볼 수 있고요. 티타늄 twin bore. 그 다음에 알루미늄 타원형, 카본 타원형, infinity, 카본 infinity. 자, infinity가 그 <laughs> 무한의 그거를 본뜬 것 같죠? 저는 이거 infinity 머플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더 재고품부터 해서 2차 펜더, 카본 펜더, 플라스틱 펜더, 카본 펜더, 1차 wide. 자, wide로 바꾸면은 조금 달라지죠? 2차 wide, 플라스틱 wide, 카본 wide. 카본 쭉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뒤로. 자, 그릴. 아이고, 그릴도 꽤 있네요. 자, 그릴 재고품, 카본 그릴 재고품, 노출형 그릴, 카본 노출형 그릴, street, 카본 street, 로드스터, 카본 로드스터, 우베르막트, 카본 우베르막트. 저는 이 로드스터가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로드스터, 그냥 로드스터로 3,650달러고요. 후드가 14가지. 자, 기본부터 해서 카본으로 바꾼 거, inset 후드. 자, 저렇게 보이죠? 카본 inset, twin inset, 카본 twin inset, ridge line, 카본 ridge line, scoop, 카본 scoop, 장식용, 카본 장식용. 자, 엔진 보여주죠? Aftermarket. 오, 이거 마음에 든다. Aftermarket 후드로 해주겠습니다. 13,250달러. 조명 안 건드릴 거고요. 상징. 자, racing stripe. 왼쪽 오른쪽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볼 수 있네요. German Automotive. 야, 옆에서 뒤로 딱 가고 앞에 부분도 살짝 있네요. 그 다음에 smoke screen. 약간 살짝 보입니다. 흐릿하게. 원래 흰색 상징인지 아니면 원래 그냥 이렇게 흐릿하게 들어가는 상징인지 이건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 키사마 레이서, 그 이모곤 리뷰에서도 나왔던 상징이죠. 이거 일본 맥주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 시국이라서 안 할 거고요. <laughs> 오션 쇼룸, 우베르막트에다가 이런 푸른색 쪽에 상징을 박아놓은 거 볼 수 있습니다. Sunset 쇼룸, 이건 붉은색 계열로 바뀌었네요. 자, 레드우드 랠리. 레드우드는 GTA 세계관의 담배 브랜드입니다. In camo, 뒤쪽에다가 camo 상징 들어가는 거 볼 수 있고, 자, 아즈텍. 이게 왜 아즈텍이지? 자, 이렇게 되는 상징인 거, 이거 은행 쪽 그거였나 이게? 그 다음에 스플릿 시베리아. 아, 이쪽만 이렇게 <laughs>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검은색 camo. 그 다음에 아, 이게 끝이네요. 자, 저는 이 중에는 어디 보자. 이 붉은색 선셋 쇼룸 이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보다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미러. 자, 2차 색상 mirror, 카본 미러 해줄 수 있는데 카본 미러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도색 1차 색상이 2차 색상이 이긴 한가 지금? <laughs> 아, 저 회색 부분이 2차 색상인가요? 아, 저기 있네. 자, 2차 색상은 저 밑에 밟는 부분 저기인 거 볼 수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없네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트림 색상 안에서 바꿔줄 수 있는데 이 약간 재봉선 부분 저 정도죠. 저거를 뭐라고 한다 했는데 댓글에서 예전에 알려줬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기억을 못했네요. 여기다가 오렌지, bright orange 해주겠습니다. 아, 조직 상징은 후드에 조그맣게 들어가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지붕 2차 roof, 카본 roof. 여기다가는 1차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재고품으로. 스커트. 자, 2차 색상 바꿔줄 수 있고, 카본, ridgeline 2차 카본, 애프터마켓 2차 카본. 여기는 엣지가 아니라 애프터마켓. 자, 그 다음에 스포일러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 자, ducktail 스포일러. 자, 마찰력 살짝 늘어나죠? 카본 ducktail. 기능성. 여기 상징 같이 들어가네요. 2차 기능성 카본. Competition 2차 카본. 자, 이거는 Competition으로. 이게 약간 더 멋있네요. 서스펜션. 이게 많은 분들이 서스펜션 업그레이드를 굉장히 싫어하시는데, 잠깐만, 이거, 이거 그겁니다. 휠이 바깥으로 휘어요. 이거는 해야겠다. <laughs> 이거 Competition 서스펜션까지 하면은 많이 휩니다, 휠이. 자, 바퀴 이렇게 바깥으로 벌어진 거, 이거 때문에 제일 낮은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4,400달러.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자, vortex generator도 가능하네요. 1차 기본 재고품으로 있고요. 2차 카본, 1차, 2차 카본. 여기다가는 1차 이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트랜스미션 레이스까지 올려주고 터보 튜닝 달아주고요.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해줬고, 자, 창문 리무진 틴팅 해줬습니다. 개조가 끝났어요. 나가자. 자, 예전에 이렇게 했던 게 그 드리프트 요세미티였나 요세미티 드리프트였나 그건데, 이것도 막 그렇게 좀 미끄러지게 되는 건가요? 그럼? 오케이, 출발해보도록 합시다. 알아보도록 하죠.
오, 휠 특이해. 오, 근데 왜 코너링이 그대로 안 좋은 것 같지? 뭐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잘 돌아가요. 오, 드리프트 잘 된다. 아, 이렇게 가지고 놀라고 또 이렇게 개조 옵션을 넣어놨네. 아, 이렇게 바퀴가 밖으로 벌어지는 개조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언제 나왔더라 그게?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이걸 하고 나니까 좀 코너링이 좀 잘 되네요. 그 원래 성능에서 그 부족했던 코너링을 여기서 좀 보충을 해준 것 같습니다. 자, 오우야, 오우, 힘도 좋아요. <laughs> 자, 튕겨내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직진해버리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자, 가속력도 업그레이드하고 나서 더 좋아진 것 같고, 자, 최고속도가 거의 150마일 per hour 넘기는데 지금, 아, 이 녀석 빨리 레이스에서 좀 더, 와, 쭉 올라간다 이거. <laughs> 와, 흔들흔들 거리는 것 때문에. 와, 자, 이 녀석, 와, 성능 꽤 올라갔는데 과연, 레이스에서 2.5km 달리기 할 때랑 벽타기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우선 예전에 했던 페가시 토로스를 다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이 녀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레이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페가시 토로스입니다. 자, 페가시 현실의 람보르기니인 만큼 굉장히 말끔하고 멋있는 딱 각진 그런 외형을 보여주고 있죠. 아, 이 녀석 오랜만에 타는데, 자, 9초대에서 방금 다섯 번째 체크포인트 찍은 것 같고, 과연 2.5km는 몇 초가 나왔는지, 그때랑 또 달라졌는지도 알아서 뭐 패치되면서 좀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 최신 기록으로 보여드리려고 다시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녀석은 몇 초가 나오는지, 자, 끝으로 스킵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거의 도착을 해가는데 기록은 51초 가까이 나왔습니다. 어디 보자. 51초면은 잠깐, 토로스도 어제나 그 전에 리뷰했던 <laughs> 이모곤보단 좋네요. 50.988. 자, 그러면은 오늘 리뷰해본 레블라 GTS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블라 GTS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초반에 좀 바퀴가 많이 미끄러지는 거 볼 수 있네요. 이거 바퀴가 바깥으로 벌어지는 바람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5개 찍는데 8초. 이거 초반에 토로스보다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 과연 최고속도에서도 토로스를 이길 수 있을지. 자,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디 한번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죠. 자, 보통 이게 스포츠카나 그런 거 하면은 이런 SUV 등급에는 절대 안 지는데, 어제 <laughs> 아니 전에 올렸던 그 이모곤이 전기 스포츠카, 하이브리드 스포츠카로 가속력은 정말 좋았는데 최고속도가 너무 아쉽게 나왔던 차량이었네요. 자, 지금 43초대에 마지막에서 두 번째 거 찍었고, 과연 이거를 찍는데 얼마나 걸릴지. 48초, 49초, 50초, 아, 51초 넘겼네요. 최고속도는 토로스가 더 빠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토로스에는 살짝 1.3초 정도 뒤처진 걸 볼 수 있네요. 자, 그러면은 벽타기 이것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베르막트 레블라 GTS 벽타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 녀석 SUV로는 참 오랜만에 벽타기를 하는데 과연 몇 도까지 갈 수 있을지. 토로스가 몇 도까지 갔더라? 그게 기억이 안 나네요. 자, 19, 20초. <laughs> 이거는 상관없죠 지금. 자, 65, 60도인가요? 이게 앞에? 60도. 자, 지금 통과하고 있고요. 올라갈 때 살짝 힘을 줘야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65도째 가고 있고요. 그래도 지금은 아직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쭉쭉 가보도록 합시다. 70도 진입합니다. 오케이, 70도도 올라갈 때 살짝 끼끼끼 소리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가는 거가 볼 수 있고. 자, 75도. 이거 80도 넘겨버리면은 이거 이모곤 체면이 말이 아니게 되는데 정말. 자, 80도 진입하고요. 80도에서 이제 계속 오른쪽으로 밀어줘야 갈 수 있고, 아, 그래도 이모곤이 접지력에서는 체면을 세웠네요. 자, 80도에서 떨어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베르막트 레블라 GTS 오늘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좀 초고속, 아니 뭐랄까, 고속 SUV? 고급 SUV라고 볼 수 있는데, 아, 아쉽게도 토로스보다 비싸면서 최고속도는 살짝 딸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게다가 뭐 그래도 이거는 이 바퀴가 밖으로 벌어지는 이 개조, 이게 좀 특징이니까 이거 좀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